근데 그게 초반까지는 힘들고 한 중반은 가야 돼요.
네.
한 5, 6월? 그 정도는 가야지만이 그때부터 조금 풀린다라는 느낌이 스스로 받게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돈을 꿔주는 사람이 들어오는 거니까.
그쵸.
그래서 돈을 들고 들어오는 귀 옆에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하나하나씩 잘 풀어나가 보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혜빈궁주입니다.
반갑습니다. 선생님께서 또 미래를 잘 봐주시는 걸로 유명하잖아요.
점을 보는 사람으로서 미래를 봐야죠.
네.
과거 봐봤자 뭐해. 시간 낭비고.
맞습니다.
응.
현실적으로 미래의 신점을 좀 잘 봐주시는 걸로 유명하신데, 오늘은 2026년 병오년 개띠분들 운세를 볼 건데, 그 중에서도 1970년생 56세에서 57세 되실 경술생 분들입니다. 자, 이분들 과거를 먼저 맞춰주세요. 어떠한 삶을 좀 살아왔는지.
경술생분들, 56세 분들 고집이 남달라요. 내가 한번 이거 해야겠다 그러시면은 밀고 나가세요.
네.
그래서 고집이 남달라다 보니까 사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, 내가 안 해도 <laughs> 되는 고생도 하시고, 그러다 보니 내가 고집이 세면 아무래도 주위에 사람들이 피곤해요.
네. 네.
가족들이 피곤해요.
네.
그래서 좀 가족들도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같이 덩달아서. 그리고 뭐 고집은 센데 또 정에 약해요.
네.
정에 약하다 보니까 내가 안 줘도 될 것까지 줘버리고 안 해줘도 되는 것까지 해버리고, 그러고서는 좋은 말도 못 듣고 좀 손해를 많이 보죠. 일단은. 그러다 보니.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인데 개띠분들은 빚을 지고 못 살아요.
네.
내가 콩 한 쪽 빚을 졌으면 그 콩 한 쪽을 갚을 때까지는 잠을 못 자요.
아.
그 콩 한 쪽은 나눠 먹을 수도 있는 건데도 본인들은 그게 다 빚이라고 생각해요.
네.
그래서 그 빚을 갚아야 잘 수 있어.
자, 그럼 좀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전반적인 전체적인 운기의 흐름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은 특출나게 경술생 분들 중에서는 56세 좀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여요.
네.
좀 식당이나 이런 식으로 좀 장사하시는 분들, 먹는 거 장사 위주 <clears throat> 그쪽으로 많이 보이는데 그 식당 하시는 분들, 내 장사하시는 분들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네.
잘 되던데, 오래됐는데, 그런데도 나는 IMF도 안 탔어.
네.
오히려 뭐 코로나 때도 그렇게 영향이 없었어. 그랬던 분들이 올해는 영향을 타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때도 안 탔던 영향을 내가 지금 타네. 올해 너무 힘드네. 그래서 점집도 많이 가신 분들도 <laughs> 많으실 거예요.
뭐가 막혔나? 뭐가 안 좋아졌나? 이러면서. 왜냐면은 너무나도 잘 됐던 데니까.
네.
다른 사람들이 안 됐을 때도.
네.
그러다 보니 조금 내장사 하시는 분들이 올해는 좀 많이 답답했던 걸로 보여요.
네. 그러면은 좀 금전 쪽, 뭐 좀 구체적으로 여쭤볼 건데, 첫 번째로 뭐 금전운, 재물운, 그리고 문서운, 투자운, 돈에 관련된 것들이죠. 이것들은 좀 어떨까요, 선생님?
일단 내장사 하시는 분들이 <clears throat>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꺼번에 아우 내년에 확 풀려요는 안 보이는데 그래도 실타래가 하나씩 풀린다고 보여요.
네.
하나씩 풀린다.
네.
천천히 풀려서 내년 솔직히 초반까지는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.
네.
근데 중반부터 조금 기미가 보여가지고 하반기에는 다시 원상복귀는 되실 것 같아요.
아. 네.
그러니까 하나하나씩 열릴 것 같아요.
네. 천천히.
한꺼번에 확 열리진 않고.
그럼 금전이 어쨌든 간에 뭐 횡재까지 뭐 큰 대박은 아니지만 조금 천천히 뭔가 좀 하나씩 풀린다.
네, 근데 그게 초반까지는 힘들고 한 중반은 가야 돼요.
네.
한 5, 6월? 그 정도는 가야지만이 그때부터 조금 풀린다라는 느낌이 스스로 받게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좋습니다. 자, 그럼 그 다음으로 사랑과 인연법인데요. 귀인운이죠. 좀 이런 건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?
돈을 꺼주는 사람들이 들어와요. <laughs>
오. 갚긴 해야 되는데 좋은 거죠. 네.
아유, 그것도 능력이죠.
그렇죠.
그것도 능력이에요. 요즘에 내가 그래 손님들한테 돈 꾸는 것도 능력이라고.
네.
진짜로.
네.
그래가지고 조금 그것도 귀인이죠. 나한테 좀 도움을 주고 좀 돈을 꿔주는 사람이 들어오는 거니까.
네. 그렇죠.
그래서 돈을 들고 들어오는 옆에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만큼 소중한 좀 귀인이 들어온다 라고.
그렇죠. 귀인들이, 그러니까 옆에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그 사람들이 돈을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.
뒤통수 맞을 일은 좀 그래도 적겠죠?
뒤통수는 보이지는 않아요. 그런 거는 보이지 않아요.
좋습니다, 선생님. 자, 그 다음에 이분들 이제 말년운인데요. 나중에 60 넘어섭니다. 네, 이제 60이 넘어서의 말년운이 좀 어떻게 보여지시고 느껴지실까요?
일단은 경술생 분들은 조금 일은 늦게까지 할 것 같아요. 일은 조금 나이가 어느 정도 먹을 때까지 내가 조금 힘이 닿을 때까지는 내가 삶이 편해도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
네.
불안해서. 잘 돼도 불안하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불안하고 없으면 없는 대로 불안하고 있어도 있는 대로 불안하고 이런 식으로 내가 가진 게 있어도 내가 힘이 닿는 한, 내가 힘을 쓸 수 있는 한, 최대한 나갈 수 있는 한 계속 좀 돈벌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거든요.
안 돼도 불안하고. 네.
그 돈 잘 가지고 자식한테 쓰지 마시고 본인들 위해서 여행 다니세요.
네.
돈은 쓰고 죽어야죠.
그래도 어쨌든 말년도 사실 뭐 그만큼 안정감이 있다는 거 아닐까.
그렇죠.
네.
근데 저는 좀 너무 이게 말년에까지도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니까 조금 여유를 가지고, 다 좋아요, 그래요.
네. 네.
근데 좀 여유를 가지고 좀 여행도 다니면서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.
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이 영상을 통해서 이 개띠분들, 56세 경술생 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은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올해 참 잘 되는 것도 안 되고 안 되던 것들은 더 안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들 꼬였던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.
네. 네.
특히 개띠 여러분들, 경술생의 개띠 여러분들. 근데 <clears throat> 그래요. 꼬이는 게 있으면은 분명히 풀리는 게 있거든요. 그게 내년부터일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하나하나씩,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하나하나씩 잘 풀어나가 보세요.
좋습니다. 자, 개띠분들 화이팅 하시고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선생님께 신년운세 보러 오세요.
환영합니다.
좋습니다.
<laughs>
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